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권혁입니다. 네, 오늘 한번 제가 도둑잡기를 3명 했는데요. 저 1명, 그 다음에 권민 2명, 그 다음에 용훈이 3명이 있습니다. 근데 있잖아요. 제가 오늘 한번 제가 찍어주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걔네들이 한번 도둑잡기를 해볼 건데요. 네, 일단은 순서부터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용군이가 도둑이고, 권민이 경찰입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4, 가위바위보. 아.
네, 얘가 권민이군요. 3 나오나요?
3.
네.
1, 2, 3.
이게 쪄있죠?
정보 뉴스. 도둑은 보석이 있는 건물을 알 수 있다!
어!
어디에요? 아하.
아니다. 미안. 여기가 아니었어. 여기였어.
알겠습니다. 일로 가면 됩니다. 도둑, 일로 가세요.
아, 진짜.
5, 2, 3, 4, 5.
오.
보석을 떨어뜨렸다.
저는 있잖아요.
도둑이 보석을 가지고 있으니 경찰은 다시 숨긴다.
보석을, 찾으면 이 판을 끝내도록 할 건데요.
야, 나는 확실히. 야, 저기로 가면 된다. 1,
자, 1의 저주가 걸려서.
6.
6 나왔군요, 6.
아, 진짜.
나 왜 이쪽에 있지?
여기였어.
1, 2, 3, 4,
5, 6.
6,
3, 3, 아프리카. 더블 1, 2,
2. 자, 찾아.
1, 2, 3, 4, 5, 6, 7, 8, 1.
2, 1, 2, 3으로 이동.
오! 오!
아!
좋아, 좋아!
아!
도둑 좋군요, 아주.
1, 두 칸. 뒤로!
자, 5, 6.
6! 1, 2, 3, 4.
1, 2, 3, 4, 5.
근데 보석 찾아서 끝나면 아쉬우니까,
야, 이번 내가 도둑.
자, 이제 다시 숨겨야 돼요.
야, 네가 도둑, 내가 도둑 해보면 안 돼? 자, 일단 네가 나 TV 보고 있을게.
네, 한번.
네, 저는 이걸 찍고 있겠습니다. 어디다 숨길지?
나 이불 쓰고, 나 이불로 한다, 이불.
아이.
이거 한 개 빼는 거지.
이거를 그냥 여기다 숨기고, 그 다음에 이 보석을 여기다 숨기면 돼. 아니다, 여기다.
자, 한번 뺄게요.
네, 다 챙겼습니다.
뺐다고요?
네.
어머나! 이걸 꾸겨버렸어!
괜찮아, 괜찮아.
자,
처음부터 다시 하죠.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거든요.
순서를 정하자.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죠? 야, 권민, 너 무릎.
아, 제발. 뭐야?
무릎, 무릎, 무릎.
재밌는 거 뭐야?
1, 1, 1, 1, 1, 1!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큐.
그다음에
아니, 어딘지 알려줘야 돼, 보석을 일단. 어디?
이쪽 아니네.
생선 알려주세요.
이쪽이야. 어딨지? 없네. 이쪽.
그쪽에? <laughs> 오, 움직여, 오.
1, 2, 3, 6, 7, 8, 9, 10, 11.
엄마와 움직여. 5번.
우리가 1, 2, 3,
아니, 5 나왔잖아.
너는 뭐 설치하게?
아니.
너 혹시 여기로 갔음이야?
일로 가면 됩니다.
너 뭐야? 6, 1, 2, 3.
없어.
어디지? 어디로 옮길까?
이쪽에서 좋아. 이쪽으로 가서
4, 4, 5, 6, 7, 8, 5, 6. 여기는 주사위 순간 남아도 반드시 움직인다! 나 움직이지 못해, 여기서. 나, 니 2번 해야 돼.
1, 2, 3, 4, 5, 6, 이쪽으로
아, 5야, 5. 여기야, 여기 하고 있구나. 아니, 니 여기 지나야 돼. 나도 여기 지나야 돼. 원래 그래야 돼.
6, 2, 3, 4, 5,
또 6. 6. 제발, 2만 나오지 마. 1, 2, 4.
오케이.
경찰은 도둑을 한 칸 앞으로 간다.
경.
아!
윤건아, 거미 잡을 수 있어.
네 보석 있는 데로 가. 제발.
네, 잡고
망했다, 졌다, 내가. <laughs> 이번엔 내가 경찰.
네, 있잖아요. 오늘 도둑이, 오늘은 우승자가 윤건이고요. 네, 나중에는 다른 걸로 오겠습니다. 네, 나중에는 도미노로 올 건데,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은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런데 다음에는 도미노를 할 건데 하기 전에 이 도둑 게임을,
따봉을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고요.
도미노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도미노 알았죠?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하나 써주세요.
네, 그럼, 네, 안녕히
이쪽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계세요.
네, 일단 도둑 새끼 하나.